Good morning. 오늘도 날씨가 많이 푹푹 찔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새벽에는 그래도 걸을만 합니다. 아유, 요즘 뭐 이거 장마철이라고 하기에도 뭐하고 비가 <laughs> 게릴라처럼 확 왔다가 동남아처럼 날씨가 변하는 건가? 그나저나 어저께 저는요 정말 많이 행복했습니다. 어저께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저희 집 식구 가족 점심 모임이 있었거든요. 제가 이제 이남사녀 중에 제가 막내잖아요. 그러니까 제 와이프가, 제 아내가 요즘 이제 만으로 나이 따지죠. 예, 56세. 그리고 저희 큰 매형이 78세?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가족 누나 넷에 형 하나, 나까지 여섯, 그리고 매형 네 분, 형수님 한 분, 제 아내, 그렇게 갖고 모두 12명이죠. 12명이 어제 이제 같이 모여서 점심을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 와서 수다도 좀 한참 떨고 그리고 헤어졌습니다. 근데 이게 참 기적인 게, 이렇게 외부 식구까지 합쳐서 12명이 결코 적은 나이가 아닌데, 그 12명이라는 사람이 기적처럼 아무도 뭐 병원에 입원해 있거나 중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 없고, 그 다음에 아무도 아직 헤어진 사람이 없고, 건강하게 지금 이 나이에 이렇게 12명이 모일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그게 사실 저는 기적이라고 보거든요. 이거는 뭐 우리 집이 잘나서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그건 기적입니다. 기적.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고맙고, 이건 뭐라고 그 감동과 감사함을 이건 뭐라고 설명할 길이 없죠, 그죠? 정말 감동이죠. 말 그대로 감동이지. 조금 한번 생각해 봤어요. 야, 우리 집은 어찌 이렇게 행복한 게 가능했을까? 그리고 다 어느 정도는 이제 먹고 살 만큼은 살고 이게 왜 가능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요, 딱 한마디로 이야기해 보면은 가난이 준 선물입니다. 가난이 준 선물. 우리 부모님이 부자였으면 절대 불가능합니다. 네, 손에 장을 지지는데 우리 집이 부자였으면 절대 불가능합니다. 가난이 준 선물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조금 더해서 부연하자면 가난했지만 부지런했고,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없는 살림에 그래도 자식들 교육에 헌신했기 때문에, 그래도 없는 살림에 빚을 내서라도 자식들 교육에, 뭐 우리 부모들이 뭐 한국 부모라면 다 그랬듯이 그래도 교육에 매진을 했기 때문에 오늘의 이런 그 영광이죠, 영광 이 있었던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가난이 뭐가 어때서 가난이 준 선물이냐? 어렸을 때 생각해 보면은 저하고 큰 누나는 12살 차이 나고 형하고는 10살 차이 나잖아요. 그 사이에 이제 2살, 3살 더 올려 이렇게 쭉 누님들이 계시는데, 가난했기 때문에 우리는 부모한테 크게 기대는 게 없었고, 뭐 부모가 뭐 유산 남겨준 거 하나도 없었으니까. 예. 그리고 가난했기 때문에 우리는, 안녕하세요. 예. 우리 스스로 어떻게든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정신무장이 대단했거든요. 예. 그리고 형이나 누나들은 동생들을 가르쳐야 된다라는, 그 뭐 저희 형이나 누나는 거의 저희 부모님이셨습니다. 그냥 단순한 형 누나가 아니라 그냥 부모 같은 존재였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은 다 먹고 살 만큼 사니까 그 가난이 미화가 돼가지고 선물처럼, 정말 큰 선물처럼 느껴집니다. 그때 그렇게 가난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8 식구가 방 2개에서 그냥 뭐 난장꿀림하고 잤죠. 사실 옛날에는 뭐 그런 집들이 많이 있긴 했었어요. 그죠? 뭐 요즘은 뭐 애들이 각 방 하나씩 쓰지만 그땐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이렇게 하면 뭐 옆에 누나가 있기도 하고, 그죠? 기억은 잘 안 나지만 뭐 뻔한 거 아닙니까? 그런 시절을 살았잖아요. 이루 말할 수 없이 고생도 참 많았습니다. 하지만 고생이 많았던 것만큼 식구들이 참 오손도손, 가난한 집안 애들이 서로 잘 챙기잖아요. 생존해야 되니까. 본래 이렇게 힘없고 가난하고 그런 사람들은 잘 뭉칩니다. 왜 뭉쳐야 사니까. 에? 자기 혼자도 잘 살 수 있는 사람은 잘 안 뭉치죠. 그래서 똑똑한 사람들이 왜 잘 안 뭉치잖아. 좀 부족한 사람들이 좀 자주 이렇게 좀 뭉치는 경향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 이제 가난했으니까 굉장히 그런 게 많이 있었고, 그것이 이제 커가는 과정에서 그런 그 가족애를 발휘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 나이가 돼도 요즘 우리도 매일 얼굴을 물리적으로 매일 보는 건 아니지만, 카톡에서 매일 제가 아침에 이제 우면산 정상에 올라가면 사진 하나 딱 찍어갖고, 자, 오늘도 우리 오시 가족 모두 행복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카톡을 한 장 딱 날리면 <laughs> 성경 한 구절 올리는 누님도 계시고, 뭐 국어 각각 주특기별로 주저리 주저리 한 절씩 올리고 그리고 살거든요. 예, 부잣집은 그렇게 되기가 참 힘듭니다. 저희는 우리 집이 훌륭해서라기보다 가진 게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생존을 위해서 협업을 했던 겁니다. 근데 부자들은 나눠 먹을 게 많으면은 거기에 싸움이 꼭 있죠. 나눠 먹을 게 많으면 싸움이 있다고. 응? 부모가 유산을 많이 남겨주는 그런 집들 대부분이 그 형제 가족 관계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왜? 조금 더 갖기 위해서 분란이 나잖아요. 그죠? 근데 지나고 보면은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들 사이좋게 평생 지내는 게 가장 보기 좋은 모습인데, 자식 조금이라도 행복하고 조금이라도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 유산도 능력이 되면 남겨주는 건데, 결국은 그 유산 때문에 자식들이 뿔뿔이 되고 으앙 서로 못 잡아먹어서 그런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죠? 결코 가난한 것이 부자만 못한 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가난하면요, 크게 고민할 것도 없어. 애들이 서로 가난한 대신 그 대신 이거 있어야지. 부모의 사랑과 관심이 있어야죠. 그거 없으면 정말 가난한데 부모의 사랑과 관심도 없다, 자식에게. 와, 그건 진짜 죽음이지. 하지만 가난하더라도 부모가 자식을 애틋하게 사랑하고 많은 관심 가지고 그러면은요, 오히려 부잣집보다 더 낫습니다. 그런 자식들이 나중에 더 효자 효녀가 되고, 또 그렇게 자란 형제 자매들 자식들은 우애도 좋고 그런 경우 되게 많이 보거든요. 저는 얼마 전에 학부모 상담을 하다가 너무 감동적인 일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감동적이어야 될 이유가 없는데, 그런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 사회에서 이게 감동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뭐냐면은 이제 초등학교 남자아이의 유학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부모의 전화번호를 받잖아요. 그리고 이제 카톡이 만들어지죠. 카톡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카톡에 들어가 있는 프로필 사진들이 쫙 나오잖아요. 제가 이제 프로필 사진 이렇게 쭉 한번 봅니다. 그러면 대충 그 집안의 분위기가 느껴지거든요. 그렇죠? 자, 여러분 이 지점에서 여러분에게 하나 여쭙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프로필 사진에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그 여러분 카톡 사진에 집어넣은 프로필 사진은 마치 뭐 국회의원에 출마하거나 대통령에 출마하는 사람들이 나는 이런 사람이야 하고 자기의 포스터를 선거 포스터를 올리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입니다. 이해하시죠? 여러분이 무심코 올리는 프로필에 들어가 있는 그 많은 사진들은 여러분 스스로를 다른 사람들이 판단하게 하는 근거가 된다고요. 아? 아시겠습니까? 근데 제가 그 어머니의 사진을 이렇게 보다가 그 어머니 굉장히 훌륭한 분이시고 어머니이신데 사업을 크게 하시는 분이라고 들었어요. 그냥 가정주부가 아니고 일하시는, 그것도 큰 일을 하시는 어머니시라고 들었는데 아들 참 똑똑하게 생겼더라고요. 근데 그걸 이렇게 넘기는 과정에서 정말 내가 그 어머니를 존경하게 된 이유는 누가 봐도 많이 부족해 보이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좀 장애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 딸의 모습이 보였는데 너무 저는 그 어머니가 순간적으로 와, 진국이다 이 엄마, 이런 분은 어떤 사업을 해도 잘하실 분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말은 참 쉽죠. 장애를 가진 <clears throat> 자식이 있을 때 더군다나 외부 활동을 많이 하시는 그런 분이라면 장애를 가진 아이가 있을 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감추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엄마지만 아들도 있고 딸도 있는데 딸이 장애를 가졌어. 그러면 아유, 딸을 모습을 보이기 싫으니까 그냥 아들도 안 보여. 그래가지고 그냥 아예 카톡 프로필 사진에 그냥 나는 자식이 없는 걸로 그냥 이렇게 등장을 한다거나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장애를 가진 자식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지 않아도 내가 장애를 갖고 있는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그렇잖아요. 아무리 애라도 서럽지. 그런데 나에게 가장 가까이에 있는 나의 엄마마저도 나를 자랑스럽게 생각하지 않고 나를 열렬하게 사랑하지 않는다면 내가 부족한 나를, 그게 장애, 외형적인 장애가 됐든 내형적인 장애가 됐든 나의 부족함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자녀가 부족함이 있을 수 있죠. 내 자녀도 부족함이 있을 수 있고, 그러나 그 부족함을 일부러 막 광고를 하는 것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적어도 그 부족함을 남에게 안 보이기 위해서 막 열심히 감추고, 마치 그런 부끄러움, 뭔가 부족함을 갖고 있는 내 자식이 부끄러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당사자가 가졌을 때 얼마나 서럽겠어요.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얼마나 그 자녀의 입장에서는 서럽고 슬프겠냐고. 내 부모한테마저도 인정을 못 받고 내 부모한테마저도 뜨거운 사랑을 못 받고, 그럼 나는 어디다 기대? 적어도 세상이 나를 버려도 부모가 나를 지켜줘야지 될 거 아니야. 그런 확고한 느낌이 부모, 자식에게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은 그런 부모입니까? 성식아, 넌 그런 부모니? 난 그럴 수 있어. 난 확실하게 그럴 수 있어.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금 아까도 이제 우리 가족 얘기를 했지만 지금 생각해 보면 그래요. 우리 부모를 떠나서 우리는 저에게 누나 넷, 형 하나, 이 우리 여섯 가족 전체가 내가 망가지면 우리 가족들이 벌떼처럼 달라들어서 나를 지켜줄 거라는 믿음이 지금도 있습니다. 저는. 아니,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는 그게 있습니다. 그 굉장한 의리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의리는 지금 생각해 보면 부모님이 이제 자식에 대한 그 애틋한 사랑과 헌신적인, 그러니까 저희 지금 그 뭐 옛날 사람들은 많이들 그랬지만, 우리 부모님은 어떤 경우에도 자식을 위해서 헌신할 것이다. 자기 자신, 당신 자신보다도 자식을 위해서 온몸을 던질 뿐이다라는 확신이 있었고 지금도 있고, 또 그렇게 해서 큰 누나, 형, 큰 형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그런 모습들을 자식에게 보여줬고, 그리고 그 형제들도 다 동생들에게 솔선수범해서 희생해가면서 동생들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막내인 저로서도 또 거꾸로 나는 우리 누나나 형이 어떤 비상사태가 생기면은 나는 지킬 것이다. 우리 형과 누나를 지킬 것이다. 전 지금 그런 마음 있습니다. 있습니다. 실제로 종종 그렇게 합니다. 유사시에는. 그럼 해야지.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다시 얘기를 돌아가서 그 엄마의 그런 모습을 봤을 때, 그 학부모, 예, 그럼 이분 정말 훌륭한 분이시다. 이런 사람은 이런 기본적인 인간애를 가지신 분이라면 어떤 사업을 해도 사업이 번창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clears throat> 이제 우리 서로 반성하는 의미로 우리 카톡에 대한 프로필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은 프로필이 무엇으로 장식되어 있습니까? 일반적으로 저는 제 카톡에 한 6,500명 정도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다 알지도 못해 누가 누군지. <laughs> 쫙 보면은요, 저는 이제 주로 학부모 상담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어떤 엄마들은 <laughs> 대충 보면 그렇습니다. 그 엄마들, 학부모, 엄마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 프로필 사진에 남편이 등장하는 경우는 10명 중에 1.5명 정도, 2명이 채 안 되는 것 같아요. 카톡 프로필 사진에 남편이 등장하는 경우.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 프로필 사진에도 제 모습은 없습니다. <laughs> 남자들의 프로필 사진에는 자기 아내가 등장하는 경우가 10명 중에 한 2.5명은 되는 것 같습니다. 3명까지 안 되는 것 같아요. 2명 조금 더 되는 것 같아요. 남자가 조금 그래도 자기 와이프가 등장하는 경우가 조금 더 있죠. <laughs> 제 프로필에 없습니다. <laughs> 이유야? 묻지 마. <laughs> 아, 참 너무나 많은 사람이 프로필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아이가 그래요. 그 다음에 또 그 학부모 엄마들의 프로필 사진에는요, 대부분 보면은 자식들은 많이들 등장합니다. 자식들, 자녀들은 그것도 대부분 등장하는 건 아니에요. 한 10명 중에 한 그래도 아빠가 등장하는 경우는, 남편이 등장하는 경우는 1.5명, 자식까지 등장하는 경우는 10명 중에 한 6명, 7명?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6명, 7명 안 될 수도 있다. 아이의 프로필에 내가 누군지 존재를 확인시켜 줄 수 없는, 그러니까 인물이 등장하지 않는 경우가 10명 중에 한 3명 정도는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프로필 사진에 또 이런 것도 있죠. 보면 유난히 실제의 모습과 다른 유난히 애틋한 가족의 가족 사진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와 다른, 실제가 그렇다 그러면 더 좋은 거고, 실제는 전혀 그렇지 않은데 실제와 다른 그런 프로필 사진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다고요. 이런 사람은 조심해야지 됩니다. 제가 중고나라에서 거래하다가 그 사진 때문에 당했잖아, 옛날에. 예. 제가 그 망원 렌즈를 하나 구입하려고 그랬는데 그때 그 망원 렌즈가 얼마였더라? 제 기억에, 대충 기억에, 다 기억이 잘 안 나네. 한 180만 원 했나? 근데 한 150만 원 정도에 나왔는데 뭐 롯데백화점에서 산 영수증까지 이렇게 첨부를 해놓고 아주 그 애틋한, 아주 그냥 그 예쁘게 생긴 와이프, 남편, 아주 깔끔한 부티나는, 그리고 애들 2명까지 이렇게 가족 사진을 딱 찍었더라고요. 그리고 롯데백화점 이렇게 사진, 그냥 뭐 얼마 전에 샀는데 필요 없게 돼서 내놓게 됐다고. 근데 많이 쌌어요, 값이. 그래가지고 그 사진 한 장에 어우 정말 사람 아주 좋구나. 이씨 왔는데, 아, 온 게 아니지. 아예 안 왔지. 아예 안 왔지. 그러니까 나중에 뭐 연락해보니까 연락도 안 되고, 예. 아예 꽝 쳤지, 꽝. 예. 그러니까 사기꾼이지, 결국은 사기꾼. 예. 그러니까 프로필 사진이 현실과 다른 모습으로 그 프로필 사진을 많이 이렇게 구성을 해놨다. 예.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은 조심해야지 됩니다. 조심해야지 돼. 그런 사람들은 상당히 사기꾼의 사짜 기질이 조금 있을 수 있어.
예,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러니까 프로필 사진은 그만큼 중요한 거라니까. 그거 중요한 거예요. 아. <laughs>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찔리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서. 뭐 나부터도 찔리는데 뭐. <laughs> 아니, 저는요. 저는 제가 누군지 잘 그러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을 저기 하니까 사생활에 노출이 되는 것 같아서 저는 뭐 페이스북 같은 것도 안 합니다. 그래서 예. 아, 그래요. 자, 오늘 얘기가 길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결국 세상은 진국이에요. 아, 그지? 진솔하게, 진실되게 그러고 사는 거지 뭐. 예, 그래야만 미래가 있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하고 끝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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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두방정 옷이 살아났네. 안녕히 계세요.